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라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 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나는 대립 유전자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다는 대립 유전자 large D와 small d에 의해, 라는 대립 유전자 large E와 small e에 의해 결정된다. Large A는 small a에 대해, large B는 small b에 대해, large D는 small d에 대해, large E는 small e에 대해 각각 완전 우성이다. 가라의 유전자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고 가다의 유전자는 라의 유전자와 다른 염색체에 있다. 그러면 가다는 하나의 염색체에 같이 있고요. 라는 따로 있다는 얘기죠. 가라의 표현형이 모두 우성인 부모 사이에서 A가 태어날 때 A의 가라의 표현형이 모두 부모와 같을 확률은 십육분의 삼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라의 유전자형이 large small e, large small e가 돼야 우성이 될 확률은 사분의 삼이 나와요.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이 돼야 십육분의 삼이 되겠죠. 자, 하나의 염색체에 대문자가 세 개가 다 있는 경우, 대문자가 다 하나씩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 있거나 두 개만 있는 경우, 그럼 다른 염색체에 반대로 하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한 개만 있는 경우, 그럼 다른 염색체에 두 개가 있겠죠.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얘가 돼, 나오면 얘를 만나면 무조건 다 우성이죠. 그러면은 이 유전자형을 가진 사람에서는 사분의 일이 안 나요. 그러면 요 유전자와 형과 요 유전자형이 있을 때 사분의 일이 나오겠죠. 자, 얘하고 얘하고 만날 때 그러면 다 우성인 게 나오겠죠. 그러면 사분의 일이 나오죠. 자, 문제를 볼게요. A가 가라 중 적어도 두 가지 형질의 유전자형을 이형접합성으로 가질 확률은 이라고 했어요. 적어도라고 했으니까 두 가지, 세 가지인 경우를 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가나 다의 유전자형을 한번 써볼게요. A, A, 그 다음에 large B, small b, small d, small d 이렇게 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봅시다. Large A, small a, large B, large B, large D, small d 이렇게 해볼게요. Large A, small a, 그 다음에 small b, small b, large D, small d, 그리고 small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large D 하니까 자, 요 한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사분의 일 나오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라에 대해서는 이형접합과 동형접합을 따로 써볼게요. 이형접합은, 아니, 동형접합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고요. 이형접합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이형접합이 몇 개인지 세봅시다. 여기 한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두 개 있어요. 여기에서도 두 개가 있고요. 여기서는 한 개 있네요. 자, 여기는 영 개고요. 한 개예요. 그럼 두 가지, 적어도 두 가지가 되려면 얘네들을 만날 때는 얘를 만나든 얘를 만나든 상관이 없으니까 이분의 일 확률이에요. 그리고 얘네 둘을 만나면 꼭 얘를 만나야 돼요. 그러면 얘는 확률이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